자, 지금부터 제이 회 우리다운 리그컵 개회식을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쇼다운 자조모임 치고받고 담당 이세연입니다. 반갑습니다. 이렇게 줌으로 하는 게 너무 처음이라 <laughs> 긴장도 되고요. 약간 적응이 안 되긴 하는데 네, 잘 해보겠습니다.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올해는 쇼다운을 연습하고 또 사람들과 경기하는 기회가 많이 부족했습니다. 그럼에도 제이 회 우리다운 리그컵에 적극적인 관심과 참여, 더불어 우리 치고받고 자조모임 회원 여러분들의 활기찬 모습을 발-, 뵙게 되어서 참 기쁘게 생각하고요. 어, 리그컵이 끝나는 날까지 부디 즐거운 시간이 되시길 기원합니다. 어, 우리동작 장애 자립생활센터에서는 쇼다운 대회와 별도로 이천십구 년 삼월 첫 우리동, 우리다운 리그컵을 개최하였고 이천이십 년 시월 십일 오늘 제이 회 우리다운 리그컵을 준비하였습니다. 오늘 시작으로 쇼다운 대회 시월 삼십일일자를 제외하고 십일월 이십일일까지 매우 토, 매주 토요일 쇼다운 두 개실에서 각 열 경기씩 진행하게 됩니다. 어, 본 개회식에 참석하시지는 못했지만 우리 리그컵을 축하해 주시기 위해서, 어, 국회 문화체육관광위원회 위원 국민의힘 김예지 국회의원님과 자조모임 치고받고 황병창 회장님께서 축사 영상을 보내주셨습니다. 그럼 먼저, 어, 김예지 의원님의 영상 보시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국회 문화체육관광위원회 위원 국민의힘 국회의원 김예지입니다. 제이 회 우리다운 리그컵 개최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본 대회를 준비해 주신 우리동작 장애인 자립생활센터 강윤택 센터장님과 직원 여러분, 또한 관계자분들의 노고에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아울러 온라인 개막식에 랜선으로 함께 하시는 모든 분들과 특별히 오늘의 주인공인 참가 선수들께도 환영과 격려의 인사를 전합니다. 쇼다운은 천구백칠십칠 년 캐나다인 조 루이스가 개발한 시각장애인 스포츠로 청각에 의존해서 하는 경기인 만큼 시각장애인들의 강점을 보여줄 수 있고, 그래서 알면 알수록 박진감 넘치는 스포츠가 아닌가 합니다. 오늘 개최되는 우리다운 리그컵은 국내 유일의 쇼다운 리그전으로 현 국가대표와 동호인 모두가 참여하는 통합체육대회입니다. 이번 쇼다운 리그가 평소 스포츠를 즐기기 어려웠던 시각장애인들에게 건강한 여가 선용의 기회를 제공하는 계기가 되기를 희망합니다. 또한 쇼다운을 즐기는 시각장애인들이 화합과 우정을 다지는 축제 한마당이 되기를 바랍니다. 다시 한번 제이 회 우리다운 리그컵 개최를 축하드리며 공정한 승부 속에서 여러분들의 건승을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음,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황병창입니다. 먼저 이천이십 제이 회 우리다운 리그전의 개회를 진심으로 축하드리고 또 환영합니다. 본 대회가 가진 바 의미를 생각해 보았습니다. 지난 이천십구 년 한 해는 그야말로 우리다운 리그전 출신 선수들의 동무대였습니다. 국내에서 개최된 거의 모든 대회를 그분들이 주도하고 이끌었기 때문입니다. 놀라운 사실은 입문한 지 십 개월도 못 되신 선수들이 전국대회 사 강을 가득 채우는 기염이 끊이지 않았으며, 특히 올해 초에 있었던 핀란드 국제대회에서 안민선 선수가 대회 오 위에 우뚝, 우뚝 선 역사야말로 한국 쇼다운의 놀라운 성장과 앞으로의 저력을 보여준 쾌거라 아니할 수 없습니다. 이와 같이 제일 회 우리다운 리그전은 한국 쇼다운을 급성장시킨 참 인큐베이터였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것입니다. 그러면 올해 이천이십 제이 회 우리다운 리그전에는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깊게 생각할 필요도 없이 질적, 양적인 성장을 볼 수 있습니다. 지난 대회에는 남녀 선수 열두 분이 참가했었지만 올해에는 열여섯 분의 선수가 참가하여 자웅을 겨루게 되었습니다. 대회 규모가 커짐에 따라 심판도 지난해 한 분에서 올해에는 두 분이 수고해 주시게 되었습니다. 이것은 양적인 성장입니다. 또한 지난 대회에는 단 한 분뿐이었던 여자부 선수가 올 대회에는 다섯 분이나 됩니다. 이것은 질적인 성장입니다. 이렇듯 질적으로 양적으로 성장을 눈부시게 이루어가는 본 대회가 장차 한국 쇼다운을 이끌어갈 힘찬 수레바퀴가 되어줄 것임은 불문가지요 명약관화일 것입니다. 드디어 축제의 문이 활짝 열려 기대와 흥분의 세계 속으로 우리를 손짓하고 있습니다. 선수 여러분, 여러분은 본 축제의 불씨입니다. 여러분들이 타오르면 타오를수록, 행복하면 행복할수록 본 축제가 뜻깊어지고 아름다워지기 때문입니다. 그간 갈고 닦아오신 기량을 마음껏 뽐내시고 후회 없는 그날을 맞이하시도록 제가 온 마음을 다해서 응원하겠습니다.
심판 여러분, 우선 본 축제에 최고의 심판진을 모시게 된 것은 우리 선수들에게 큰 복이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은 본 축제의 심지이십니다. 심판님들의 노고야말로 본 축제의 품격이요 값어치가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참가하지는 못했지만 선수의 한 사람으로서 허리 숙여 깊이 감사드리고 또한 애틋한 부탁을 드립니다. 본 축제를 준비하시고 운영해 가실 센터 관계자 여러분, 여러분은 본 축제의 기름이십니다. 여러분들의 영롱한 땀방울이 있었기에 우리들은 요번 축제를 꿈꿀 수 있었습니다. 축제가 마치기까지 계속해서 정말 또 정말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끝으로 본 대회의 무궁한 발전과 우리 동작 장애인 자립생활센터의 오랜 번영을 응원하는 마음을 담아 제가 응원의 슈팅 한번 쏘아 보내드리겠습니다. 그렇죠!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우리동작 장애인 자립생활센터에서 어, 센터장으로 함께하고 있는 강태경입니다. 어, 제이 회 우리다운 리그컵에 참여해주시고 응원해주시고 어, 함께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어, 코로나십구의 이런, 어, 참 어려운 상황 속에서, 어, 항, 항상 이렇게 쇼다운 즐겨주시고 또 이렇게 리그컵이 열릴 때까지, 어, 함께 해주시는 선수 여러분들께도, 음, 감사를 드립니다. 정말 오늘의 이런 개막식이 얼마나 감동적인지 모릅니다. 정말 코로나로 인해서 모두가 위축되고, 어, 제한된 그런 생활을 하고 있는데, 어, 그것을 이겨내고 정말 철저한 방역 속에서 또 상호 그런 배려 속에서 이렇게 리그컵을 열 수 있게 되었습니다. 어, 항상 우리 쇼다운을 위해서, 어, 응원해 주시고 함께 해주시는 우리 치고받고 회원 여러분들, 또 전국의 모든 선수 여러분들, 어, 감사드리고, 특별히, 어, 이끌어 주신 우리 황, 황병창 회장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그리고 또 이 대회를, 어, 응원해 주신, 어, 격려해 주신 김예지 의원님께도 감사를 드립니다.
어, 앞으로도 우리 동작에서는 지금 음, 코로나 추이를 더 살펴봐야 되겠지만 어, 윌컵 전국 쇼다운 대회를 또 준비하고 있습니다. 어, 또 항상 쇼다운 강습회, 또 항상 열려있는 쇼다운 어, 실 운영을 통해서 우리, 우리 시각장애인들이 쇼다운을 마음껏 즐길 수 있도록 열심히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엄중한 이 코로나십구 시대 모두 건강하게 보내시고 어, 이 리그전이 마무리될 때까지 어, 열띤 경기 또 건강한 어, 경기 이렇게 해갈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어, 모든 선수들 응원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제이 회 우리다운 리그컵의 개회를 선언합니다. 모든 선수 여러분, 또 리그컵 화이팅!
네, 감사합니다. 아, 그러면 다음으로는 참가 선수 소개가 있겠습니다. 네, 어, 먼저 참가 선수는 존칭 생략하고 김장훈, 권오식, 안윤환, 황태경, 이종경, 한현종, 신재혁, 김재선, 김동현, 정의석, 김명섭, 양경준, 이경선, 이민경, 한유림, 장유경 총 열여섯 분입니다. 네, 바로 이어서 선수대표 김동현 선수의 선서가 있겠습니다. 선서도 영상으로 준비했습니다. 그러면 영상 보실게요.
선서. 중증 시각장애인의 건강 증진을 위한 제이 회 우리다운 리그컵 참가자 일동은 대회 규정을 준수하고 정정당당하게 경기에 임하며 결과에 승복하는 성숙한 태도를 가질 것을 엄숙히 선서합니다. 이천이십 년 시월 십일 리그컵 참가선수 대표 김동현.
어, 다음은 이제 저희 리그컵에서 수고해 주실 심판 두 분의 소개가 있겠습니다. 레벨업실 이선영 심판님, 그리고 심쿵실의 이상원 심판님이십니다. 인사 한마디씩 부탁드릴게요. 이선영 심판님.
안녕하세요. 이선영입니다. 어, 잠깐만, 잠시만요. 이, 어느 쪽, 이쪽으로요? 저기, <laughs> 참 별의별 <laughs> 경험을 다 합니다. 이게, 이게 뭔지 모르겠어요. <laughs> 이게 그리고 아, 굉장히 여러분들이 스마트하시다 느꼈던 게 어, 이게 정말 저는 이게 뭔지 모르겠어요. 이게 뭐 음소거하고 말하라고 그러고 다 들리시는지 모르겠는데 어쨌든 되게 이 회로 만나게 돼서 되게 반갑고요. 어, 다른 분들이 제가 요 대회에 대해서 설명하면 굉장히 많이 비장애인 분들이 놀라시더라고요. 왜냐하면 그냥 마스크만 끼고 하는 게 아니라 얼굴 전체를 덮다시피 하는 고글을 끼고 경기를 하는데 그 선수들이 마스크를 끼고서 경기를 한다는 얘기를 듣고 다들 굉장히 놀라더라고요. 진짜 안 벗냐고, 안 벗는다고. 그랬더니 그렇게까지 하면서도 이게 하고 싶어서 하는 그 사람들 진짜 대단하다고 이렇게 얘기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그렇습니다. 여러분들의 열정이 그런 것 같아서 그 열정에 부응하도록 열심히 심판 저-, 공정, 공정하게 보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이상훈입니다. 되게 오랜만에 여기를 방문하게 됐는데요. 다시 만나게 돼서 반갑습니다. 오늘 어, 최대한도로 공정한 심판 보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모두 화이팅 하십시오.
네. 아, 그러면 어, 이선영 심판장님께서 경기 규정 등에 대해서 설명을 간단히 해주실 텐데요. 네, 앞으로 다시 모실게요.
네, 아, 대회를 여러 번 참가하셨던 분들은 많이 아시는 부분인데요. 이제 처음 참가하신 분들이 지금 있으신 것 같아서 가장 기본적인 거 말씀을 몇 가지 드리고 대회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심판의 허락 없이 어떠한 말씀도 하시면 안 되는데 저희가 그동안 연습 경기를 하다 보니까 이제 그런 부분들이 조금 있으셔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는 저희가 페널티가 주어지는 부분이니까 항상 어떠한 뭐 질문이라던가 뭐 어떤 도움이 필요하시면 심판에게 먼저 묻고 얘기를 진행하도록 하실 거고요. 어, 심판에게 허락 없이 곡을 터치하는 행위가 우리가 연습 중에는 조금 있었습니다. 근데 그 부분도 대회니까 예, 저희가 다 규정 지켜가면서 할 거기 때문에 이제 심판의 허락 없이 고글에 손이 가는 행위 부정행위로 간주를 할 거고요. 그리고 이제, 어, 이게 무의식 중이라서 <laughs> 이렇게 얘기하면 난 안 그런 것 같은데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조금 있으신데요. 이제 공격하는 배팅을 하실 때 가끔씩 선수들 중에 예, 컨택 보드를 넘어오시는 분들이 조금 있으세요. 아마 그동안 연습을 하신다던가 하셨을 때 저하고 하셨던 분들 중에는 제가 몇 번 지적을 하셨던 부분들이 있는데 이제 본인은 무의식 중이라서 자꾸 못 느끼시는 경우들이 있거든요. 근데 그 부분도 이게 대회니까, 예, 대회가 가진 우리가 또, 예, 위치가 있으니까 좀 조심하셔서 그런 부분들 가장 기본적으로 지켜야 되는 부분들은 다 알고 여러분들이 다 숙지하셔서 경기에 임하셨으면 좋겠고요.
원래 규정상 이십오 분 저희가 뭐 시간이라고 하는데 저희는 경기 승패가 갈릴 때까지 경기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어, 무승부로 끝나는 거 없이 아마 경기장 안에서 승과 패가 갈려서 경기가 마무리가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어, 원래 저희가 뭐 고글이나 이런 장비에 대해서는 매 경기마다 사실 경기에 임하기 전에 참가한 선수들의 장비 체크를 다 원래는 하는 게 맞는데 저희가 지금 이렇게 시간상 배트라던가 이런 부분들 규격을 다 체크하기는 어려우니까 다만 저희가 고글은 이 선수 우리가 어차피 오늘 몇 경기가 있으시니까 첫 경기 하실 때만 고글이 안 보이는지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는 장비 체크를 저희 심판들이 하도록 그렇게 진행하겠습니다. 그리고 뭐 기타 궁금한 거 있으시면 좀 저희한테, 어, 좀 언제든지 물어봐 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지금 이 이제 승점 및 순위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드리고 마무리 질게요. 이제 승점은 이긴 경기에 일 점, 진 경기에는 영 점이 부여되고요. 그리고 순위는 승점 순에 따라서 매겨지게 됩니다. 그리고 리그 종료 후에는 두 명 이상의 선수가 만약에 승점이 같은 경우에는 동률 그룹 내 경기 결과에 따라서 우선으로 예, 갈려지고요. 그 다음에 동률 그룹 내에서 세트 득실, 네, 그런 다음에 전체 그룹 내에서 세트 득실, 그리고 해당 선수들 간의 경기 결과에 따라서 해당 선수들이 승과 패가 있었는지에 따라서 아마 이, 이게 승점이 갈릴 것 같아요. 그 외에 궁금하신 사항들 있으시면 언제든지 여기 운영진이나 아니면 저희한테 오셔서 질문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설명 감사합니다. 어, 네. 어, 이제 그러면 저희가 이제 제가 이제 또 이 경기에 대해서 간략히 말씀을 드릴 텐데요. 어, 리그전은 아시다시피 출전한 전 회원이 각 일 회씩 상호 간 대결을 하는 거고요. 그리고 무승부는 따로 없습니다. 그리고 어, 이제 조는 A, B, C, D 각 네 명씩 네 개 조로 나뉘어서 참가 선수들의 일정을 고려해서 제가 사전에 편성 그리고 공지해 드린 바 있습니다. 어, 지금 이 개회식이 진행되고 있는 회의실 옆방인 교육실과 쇼다운실 앞 자원봉사자 자리가 대기실로 이용될 예정이고요. 그리고 교육실에 제가 음료를 준비해 놓을 예정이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대기하시면서 드시면 될 것 같고, 어, 네, 그러면 이것으로 제이 회 우리다운 리그컵 개최, 개회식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어, 지금이 딱 한 시여서요. 십 분 쉬고 한 시 십 분부터 경기가 시작할 예정입니다. 첫 경기 심콩실 이민경 선수 대 이경선 선수, 그리고 레벨업실 한영종, 한현종 선수 대 김장훈 선수 이오니 선수들은 경기장으로 이동해 주시고 경기는 페이스북 라이브로 중계되니 많은 시청과 응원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